요즘에 그 겨울에 제일 맛있는 도토리묵 저희가 이렇게 직접 그 주워서 했는데요. 요즘에 그 도토리묵이 맛있다고 그래요. 또 건강식 그 다이어트에도 좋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늘은 그 도토리 묵을 써 보겠습니다. 이게 도토리 가루인데요. 저희가 그 가을에 밤 주스면서 그 <laughs> 참나무 밑에다가 그 망을 깔았어요. 그래서 도토리 주웠는데요. 요즘에는 도토리를 가져가면 도토리 가루 이렇게 해줘요. 금액만 내면 해줘서 이렇게 그 간편하게 도토리 묵을 쓸 수 있습니다. 일단 도토리 묵 500g, 500g짜리 이렇게 있고요. 또 재료로 일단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. 또 그 이것은 호박 기름. 저희가 호박 농사 짓는데요. 그 호박 씨가 많아서 호박 기름을 짰습니다. 이 옆에 물 한 3리터 되고요. 또 수저 <laughs> 2개, <laughs> 그리고 후라이판, 네, 후라이팬하고 가스 레인지 이렇게 준비했는데요. 오늘은 그 정말 간편하게 그 도토리묵을 한번 써보겠습니다. 일단은 그 도토리 가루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여기다가 도토리 묵가루를 넣습니다. 또 물은 6대 1이니까요. 일단은 물을 5개, 5개를 붓겠습니다. 자, 일단 5개 부었습니다. 자, 불을 켜고요. 이게 그 저을 때는요, 한 방향으로만, 한 방향으로만 이렇게 천천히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라요. 서서 하기도 <laughs> 서서 하는 건 좀 힘들고요. 이렇게 천천히 저어 보겠습니다. 이 도토리 묵은 이 가루만 이렇게 해주면요, 묵수기는 정말 쉬운 땅직후 헤엄치기라고 할까요? 정말 쉽게 할 수 있어요. <laughs> 옛날에 도토리 묵을 쓰려면요, 가을에 주워 놨다가 물에 담궈서 또 쓴물을 빼고요. 도구대, 예, 도구대에다가 도구대로 <laughs> 도구통에다가 도구대로 방아를 찧어갖고요.
도구대라는 뭔가 절구통이라고
<laughs> 뭐라고요?
절구.
누가 뭐라고 물어봤어요? <laughs> 아, 도구통에다가요.
도구대가
<laughs> 상수리 넣고요. 그 도구대로 이렇게 찌면요, 빵가지거든요. 아, 그렇게 해서 물에 한 2, 3일 정도 우렸다가 그렇게 해서 묵을 썼어요. 엄청 힘들게요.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다 해서 가루해서 주니까 저는 물만 붓고 뭐 이거 좀 주걱으로 저으면 되네요. <laughs> 자, 기름은 한번 넣고요. 한번 넣고요. 좀 넣으시오. 왜 그래? 자, 도토리 묵은 이렇게 잘 저어줘야 아주 쫄깃쫄깃하고 식감이 아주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젓고 있습니다.
까만 멸치도 좀 맛있더라. 까만 멸치. 정확하게 그
자, 얼추 다 됐습니다. 좋아요? 와, 색깔이 다 돼서 색깔이 좋습니다.
도토리 묵을 자르고 있습니다. 묵이 아주 잘 써진 것 같아요. 탱글탱글하고.
잘 써졌네. 탱글탱글 잘 써졌네.
쫄깃쫄깃 탱글탱글. 뭔 말이 있죠? <laughs> 퉁퉁거리네. <laughs> 자, 도토리묵을 <laughs> 저희가 주워서 이게 도토리묵을 <laughs> 만드니까요. 와, 더 맛있게 보이네요. 자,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